약초 에 좋은 기관지염, 가끔 마시면 중풍을 예방하는 치료에 좋다고 한다. 여러 해 살 잎을로 산이나 들습지에 자라고 키는 오십에서 백 미터 크기로 자라며 잎은 땅속 줄기에서 번식을 하는데 가장자리에는 톱니가 있고 꽃은 암수가 딴 그루인데 옛날부터 민간약으로 꽃의 삭과 뿌리를 건의약과 땀을 내는 약으로 써왔으며 기관지염, 가래, 기침, 인후염, 편도선염 등의 탁월한 효능을 보였고 근래에는 잎 사 다시 오 장을 즙으로 내어 계란, 흰자위를 넣고 빨간 매실 하나를 찐어 섞은 뒤 정종을 조금 첨가하여 가끔 마시면 중풍을 예방하는 치료에 좋다고 한다. 꽃 약재 효능 등을 치료하는데 효능이 좋다고 한다. 머위 뿌리 봉독은 말린 것 삼에서 육 그램 물에 달여서 복용하며 생것은 즙을 내어 먹는다. 기관지 확장증, 천식, 기관지염, 폐농양 등에는 백합 오십 그램 광동화 사십 그램 함께 섞어서 가루 내어서 환약을 만들어 팔에서 십이 그램 하루 삼 번 나누어 복용한다. 맛은 쓰고 달며 성질은 평하고 윤폐, 살균, 소염, 인후염, 편도선염, 기관지염, 폐결핵, 이질, 장염, 단독, 버짐 등 치료에 특효 효과가 있는 약초로 알려져 있다. 말린 약초를 일 회 삼에서 육 그램씩 달여서 복용하고 생즙을 내어 복용을 하기도 한다. 인후가 붓고 아플 때에는 말린 뿌리 십오 그램을 달여 하루에 삼 번 나누어 복용한다. 또한 여기에 범부채를 십 그램 섞어서 달여도 좋다. 습진에는 생잎을 지지어 즙을 내어서 환부에 바른다. 버짐에는 잎을 가루내어 식초로 개어 환부에 바른다. 우리 몸에는 소중한 약초가 되네요.